네, 양씨네 부동산입니다. 매물까지 들어오는 도로를 보시고 있고요. 오늘은 충남 당진시 합덕읍 신석리에서 무허가 주택을 소개합니다. 주택이 있는 마을은 약 40호 정도가 되고요. 주변이 온통 논으로 논 가운데 형성되어 있는 마을입니다. 주택이 위치하고 있는 곳이 마을 한쪽편에 있어서 다른 집들과는 접촉이 없는 독립된 위치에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은 무허가 주택이지만 소유권 이전과 매수 후 주택에 거주하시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매물 정보로 보겠습니다. 위치는 충남 당진시 합덕읍 신석리에 위치합니다. 면적은 908제곱미터 약 275평이고요. 지목은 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매매 가격은 1억 9천만 원입니다. 지상 1층에 방 2개, 화장실 하나, 거실 주방 구조이고요. 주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, 물은 지하수, 정화조는 개별 정화조, 난방은 기름 보일러, 관리비는 없고요. 입주 가능일은 잔금 후 즉시 가능합니다. 주차 대수는 한 대, 주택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. 토지 모양은 지적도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낮은 울타리 문을 들어서면 좌우측으로 잔디 정원이 잘 가꿔져 있고요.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주택입니다. 야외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요. 지하수를 사용합니다. 텃밭으로 쓰는 공간은 주택 옆과 뒤로 넉넉해 있습니다.
창고와 콘크리트 포장된 마당 부분은 타인 소유 토지입니다. 이 창고도 무허가 시설입니다. 토지 경계는 현장 방문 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럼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관으로 들어서면 우측으로는 신발장이 있고요. 정면으로는 작은 창고와 보일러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좌측으로 중문이 있습니다. 주택의 전체적인 구조는 방 2개, 화장실 하나, 거실, 주방 구조입니다. 거실에 화목 난로가 설치되어 있고요. 안으로 주방이 있습니다. 거실창은 정남향으로 가 있습니다. 첫 번째 방입니다. 옆으로 두 번째 방입니다.
화장실입니다. 지금까지 독립적인 위치에 있는 시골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생활 편의시설이 있는 합덕 시내는 6.4km 차량 9분 거리에 위치합니다. 이 매물에 관심 있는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현장 안내와 함께 친절한 상담 드리겠습니다.